십 년간 저는 김정은의 개인 요리사였습니다. 한 끼 식재료비 이백만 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준비된 음식의 칠십 퍼센트는 버려졌습니다. 십 년간 총 사십육억 원어치의 낭비였습니다. 평양 거리에서 굶주린 아이를 보았습니다. 제가 버린 스테이크는 그 아이 가족의 일 년치 식량이었습니다. 삼백만 원짜리 김정은의 딸 생일 케이크가 바닥에 무너졌을 때 저는 처음으로 울었습니다. 진실을 세상에 알리기로 결심했습니다. 십 년치 식사 기록을 작은 저장 장치에 담았습니다. 목숨을 걸고 두만강 얼음 위를 걸었습니다. 잡히면 가족 모두가 위험했습니다. 얼음이 깨졌습니다. 영하 이십오 도의 물이 몸을 덮쳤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마침내 중국 땅에 닿았습니다. 저는 육십오억 원어치의 진실을 가지고 자유를 찾았습니다. 브로커에게 증거를 보여줬습니다. 그는 이거 한국 사람들이 엄청 좋아할 거야 라고 속삭였습니다. 몽골로 향하는 트럭. 그때 공안의 불빛이 들이닥쳤습니다. 잡히면 모든 진실이 사라집니다. 화면을 두 번 눌러 그녀의 탈북을 응원해주세요.